시편 오십 편 일 절에서 육 절까지의 말씀을 교독하시겠습니다. 전능하신 이 여호와 하나님께서 말씀하사 해 돋는 데서부터 지는 데까지 세상을 부르셨도다. 온전히 아름다운 시온에서 하나님이 빛을 비추셨도다. 우리 하나님이 오사 잠잠하지 아니하시니 그 앞에는 삼키는 불이 있고 그 사방에는 광풍이 불리로다. 자기의 백성을 판결하시려고 위 하늘과 아래 땅에 선포하여 이르시되 나의 성도들을 내 앞에 모으라. 그들은 제사로 나와 언약한 이들이니라 하시도다. 하늘이 그의 공의를 선포하리니 하나님 그는 심판장이심이로다. 아멘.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하나님 앞에 불러 모으시고 심판하시는 시간이 반드시 있음을 노래하고 있습니다. 전능하신 이 하나님 여호와께서 말씀하사 해 돋는 데서부터 지는 데까지 세상을 부르셨도다. 부르신 목적은 뭐예요? 바로 하나님께서 당신의 빛을 비추시고 우리의 모든 것을 드러내시는 그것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부르신 것이죠. 우리가 병원에 가서 어, 사진을 찍습니다. 폐를 찍고 이것저것 우리가 또한 어, 영상의학과에 가서 사진을 찍습니다. 사진을 찍으면 우리의 속에 감춰진 것들이 다 드러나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빛을 비추사 우리의 삶을 드러내시는 시간이 있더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 하나님이 오사 잠잠하지 아니하시니 그 앞에는 삼키는 뿔이 있고 그 앞에는 삼키는 불이 있고 그 사방에는 광풍이 불리로다. 바로 우리의 삶을 심판하시는 하나님, 드러내시는 하나님, 사 절에 드디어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이 자기의 백성을 판결하시려고 위하늘과 아래 땅에 선포하여 이르시되 나의 성도들아 내 앞에 모으라. 그들은 제사로 나와 언약한 이들이니라 하시도다. 우리 성도들에게 하나님께서 성도라, 성도는 하나님과 특별한 관계가 맺어진 사람이죠. 하나님이 우리의 하나님이 되어지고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지고 우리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어진 예배 속에서 하나님을 체험하고 하나님을 높이는, 그렇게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떨어질 수 없는 관계를, 관계가 맺어진 사람들이 바로 우리 성도들입니다. 믿음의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우리 믿음의 사람들을, 사람들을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드러내시는 때가 또한 있다는 것이죠. 그런데 우리의 무엇을 드러내시냐? 우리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신뢰하는 믿음의 사람들의 무엇을 밝히 드러내시는 시간이 있는가? 하나님 앞에 드리는 우리는 우리의 예배가 어떠한 예배를 드리고 있는가? 하나님께서 우리의 예배를 드러내시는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시편 오십 편은 우리의 예배에 있어서 두 가지의 중요한 것을 말씀해 주시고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어떠한 예배를 드려야 돼요? 감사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며 지존하신 이에게 내 소원을 갚으며 무엇보다도 먼저 하나님 앞에 감사로 드리는 예배자가 되어진다는 것이죠. 우리가 다 예배를 드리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정말 하나님 앞에 감사로 예배를 드리느냐, 감사함으로 하나님 앞에 우리의 삶을 올려드리느냐, 아니면 형식적인 예배가 되느냐. 우리의 예배, 예배를 적나라하게 드러내시는 하나님이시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오늘도 우리가 감사함으로 하나님 앞에 예배 올려드리시는 한 분 한 분들이 되어지실 축복드립니다. 하나, 감사로 하나님께 제사를 올려드리며 감사의 제사를 하나님께서 귀하게 받으시죠.
두 번째는 지존하신 이에게 내 소원을 갚으며, 우리가 하나님 앞에 약속한 것을 귀하게 갚아드리는 것이죠. 내 소원을 갚으며, 우리의 예배에 있어서 무엇이 중요해요? 하나님 앞에 약속한 것을 갚아드리는 예배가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십오 절에 이제 또 한 가지의 어떠한 예배자가 되어야 되는지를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환난 날에 나를 부르라. 내가 너를 건지리니 내가 나를 영화롭게 하리로다. 환난 날에 어려움에 억눌려 있지 말고, 어려움에 그 어려움을 해결한다고 여기저기 당황해서 돌아다니지 말고 환난 날에 하나님을 부르라. 어려울 때 하나님을 부르라. 내가 너를 건지리니 내가 나를 영화롭게 하리로다 말씀하셨어요. 우리 예배자들은 누굽니까? 우리의 어려움을 어려움에 그대로 눌려있는 자가 아니라, 어려움이 있을 때 걱정과 염려만 하고 있는 자가 아니라 그 어려움을 하나님 앞에 부르짖음으로 나가는 사람인 것입니다. 그 사람이 누구예요? 예배자예요. 오늘 이 시편 오십 편에서 하나님은 우리의 예배가 신령과 진정의 예배인지 아니면 무늬만 있는 예배인지 드러내신 분이시라는 것을 말씀하시죠. 세 가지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감사의 예배를 드리라. 내가 하나님 앞에 약속한 소원을 갚으라. 그리고 마지막으로 너의 어려움을 하나님 앞에 기도의 제목으로 부르짖으라. 하나님 앞에 부르짖음으로 나가라. 우리 예배, 예배, 예배의 감사와 또한 소원을 갚는 것과 우리의 어려움들, 우리, 우리가 갖고 있는 어려움들을 하나님 앞에 부르짖음으로 올려드리는 그렇게 신령과 진정의 예배자들이 되어지시기를 축복드립니다. 오늘 이 아침도 그렇게 하나님 앞에 감사함으로 하나님의 궁정 안에 들어가시고 소원을 갚으시며 또한 하나님 앞에 부르짖는 믿음으로 예배를 올려드리시는 한 분 한 분들이 되어질 것을 믿습니다. 그러한 오늘 우리들의 예배가 되어지십시다. 할렐루야. 하나님 감사합니다. 경배합니다. 이렇게 새날을 주셔서 하나님 하나님 앞에 예배를 올려드릴 수 있는 은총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사는 우리 인생들입니다. 오늘 이 새벽에 저희들이 하나님께 대한 감사로 하나님의 임재하심 앞에 나아갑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를 우리가 오늘 하나하나 세며 그 은혜를 하나님 앞에 올려드립니다. 감사함을 올려드립니다. 하나님 앞에 부르짖음으로 또한 나갑니다. 우리 부르짖는 기도에 응답하여 주시는 하나님, 기적의 하나님을 체험하는 우리들로 축복해 주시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